살아있는 꽃게에 마요네즈 숯불 조합이 끝내줍니다. 도심을 벗어나서 시골로 오는 것만 해도 벌써 힐링이 되네요. 제가 캠핑 초보이거든요. 오늘 자충우돌 캠핑 숯불 요리 시작됩니다. 이것저것 사면 끝도 없이 사야 될 것 같아서 다이소에서 이만 원 미만으로 제품들을 준비해봤습니다. 고기보다 해산물이 땡겨서 일단 수산시장에 가서 살아있는 꽃게를 샀거든요. 와, 요리를 잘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네요. 고등어도 구우면 맛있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숯불 하면 감자하고 고구마가 또 빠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고구마 감자를 샀는데 버터를 살려니 너무 비싸서 마가린 살까 하다가 그래, 그냥 버터를 샀습니다. 차콜 스타터, 이게 숯불 붙이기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구성품 보다 보니까 엥? 드라이버가 있어야 되나? 근데 이거 그냥 손으로 쓱싹쓱싹 돌려도 괜찮게 조립이 되더라고요. 먹고 살기 바빠서 캠핑을 거의 안 가봐서 숯불을 과연 잘 지필 수 있을까 걱정이 됐었거든요. 이 쫓겨난 게 숯불을 태울 수 있을까 좀 걱정이 되었거든요.
와, 화력이 대단하네.
화력이 너무 세서 놀랬고 재빨리 숯을 다 털어 넣었습니다. 다라이를 깨끗이 헹궈주고 게를 씻을 준비를 합니다. 엄마야, 게가 얼마나 힘이 센지 서로 붙잡고 안 놔주더라고요. <laughs> 솔직히 이때 좀 쫄았어요. 게 뚜껑을 열고 일단 가위로 아가미를 먼저 다 제거해줬어요. 그리고 먹기 편하고 예쁘게 어, 뾰족한 부분들도 정리를 해줬고요. 마요네즈를 듬뿍 부어야 된다 해서 뚜껑에 가득 차게 부어줬습니다. 뚜껑을 잘 덮어주고 이렇게 쿠킹 호일로 새지 않도록 감싸줍니다. 아, 맛있게 되면 좋겠다 진짜. 게손질을 마치고 감자에 눈물을 머금고 산 버터를 넣어줄 준비를 합니다. 버터를 감자 사이에 잘 넣기 위해서 조각으로 잘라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끼워줍니다. 그리고 호일로 야무지게 감싸줬습니다. 나머지 감자들도 다른 모양의 버터로 해서 만들어줬어요. 캠핑을 거의 안 가본 저도 이거 그냥 재료 손질하다 보니까 숯불이 완성되었어요. 와, 다이소템이 진짜 개꿀인 것 같아요. 재료 손질하고 불 다 붙이고 나니까 어느덧 어둠이 내려앉았고 달이 밝게 빛납니다. 감자를 밑에 깔아서 높이를 맞춰주고, 그리고 여기 쇠꼬챙이 철판이라 하나? <laughs> 뭐라 하죠? 여기 위에 꽃게들을 이렇게 하나씩 올려줬습니다. 할머님이 나오시기에는 어느덧 벌써 날씨가 추워져서 저하고 와이프, 애기가 앉을 자리 세팅을 하니까 참 이 자리가 예뻐 보이더라고요. 감자 때문에 꽃게가 불하고 거리가 있어서 잘 안 익는 것 같아가지고 감자를 빼고 일단 꽃게부터 먼저 집중적으로 익혀주었습니다.
대략 한 삼십 분 정도 익혀주니까 얼추 조리가 다 끝난 것 같았습니다. 나머지 꽃게들은 찬물에 기절을 시켜주고 고등어를 간단히 세척을 하고 구울 준비를 했습니다. 다 익은 것 같아가지고 와이프하고 아기를 어, 불렀습니다. <laughs> 와, 이때 진짜 긴장되었어요. 안 익으면 어쩌지? 과연 어떨까? 두둥. 여는데 진짜 고소한 냄새가 미친 듯이 올라오는 거예요.
집게로 뚜껑 열어봐. 안에 마요네즈 있거든?
와, 와, 이거 딱 이렇게 했을 때 냄새와 그리고 이 먹음직스러운 비주얼이 아직까지 군침이 돌아요. 마요네즈가 고소한 풍미를 더해주는 것 같고, 그리고 게장과 함께 더, 와, 이건 진짜 먹어봐야 알 수 있고 냄새를 맡아봐야 알 수 있습니다. 첫 요리를 다섯 살 딸내미인 우리 딸이 이렇게 할머니 갖다 드렸거든요. 할머니가 연세가 많으신데 이렇게 맛있는 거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꽃게, 꽃게거든요.
그래도 맛있다 해주시니까 아, 보람이 있었어요.
맛이 괜찮아요? 음.
저희 가족도 이렇게 불 앞에 앉아서 먹어봤는데 진짜 맛이 끝내줬습니다. 일단 살이 너무 부드러웠고 마요네즈와 게장이 궁합이 와, 감탄. 게를 다 굽고 빨리 고등어를 이제 구웠는데 <laughs> 이야, 숯불의 고등어가 진짜 진리인 것 같아요. 후라이팬에 굽는 거하고 차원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비린 맛이 하나도 없고 진짜 부드럽게 익혀져요. 시골은 벌써 너무 추워가지고 안에 들어와서 오순도순 먹기 시작했는데 버터 감자 이거 아울렛에서 먹는 그런 맛이에요. 와, 고급스럽다. 촬영하면서 저 혼자 소주, 맥주 훌쩍훌쩍 했는데 술안주로도 너무 좋았고 <laughs> 밥이랑 먹어도 너무 좋았고, 와, 저는 다음번에 또 캠핑을 가보고 싶어요. 시골에서 정말 힐링을 했고요. 정말 사는 게 바쁘더라도 이렇게 시골에 자주 올 수 있고 할머니 맛있는 거 드리고 그리고 부모님하고도 자주 식사를 하면서 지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